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일월 구일 금요일이고요. 오늘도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임드바이오의 경우 제가 LIVE 방송뿐 아니라 녹화 방송까지 함께 진행을 하게 되면서 당장 이번 일월 달부터 예정되어 있는 제이피모건의 헬스케어 컨퍼런스와 바이오스템 쇼케이스 참가 일정에 관해서 안내를 드렸죠. 자, 그러면서 한 가지 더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당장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에임드바이오의 글로벌 진출 일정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글로벌 진출 일정 맞추어서 일 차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자, 현재 이 구간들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을 일탈하고 계셨던, 자, 우리 가족분들 정말 반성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하나 드렸는데 바로 이 차 매도가 LIVE 방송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아니 지금 주가가 다시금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하고 있는데 무슨 이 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자, 현재 에임드바이오의 핵심 기술인 이 에이디씨, 암세포만을 정밀하게 공격하는 차세대 항암치료 기술이죠. 현재 항체와 약물결합체, 즉 이러한 에이디씨 시장에 폭발적으로 커지면서 자, 국내에서도 관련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엄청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글로벌 제약사들의 에이디씨 관련 특허가 줄줄이 만료되는, 자, 이른바 특허 절벽이 예고되고 있는 상황에서 특허 만료일을 기준으로 저가 복제약들이 쏟아져 나오면 자, 우리 매출이 반토막 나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특허 절벽을 막고 있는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새로운 기술들을 우리 에임드 바이오로부터 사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월에 이미 일조 사천억 원 규모의 초대형 기술 이전에 성공하였고요. 특히 당장 이번 일월 달에도 글로벌 기술 이전에 관한 계약 논의가 촘촘하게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다시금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글로벌 기술 이전 논의에 관한 일정들 맞추어서 주가 변동성을 보여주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제가 우리 이선생 가족분들 당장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기술 이전 계약 논의에 대한 일정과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LIVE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겠죠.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에임드바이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와 함께 당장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자, 글로벌 기술 이전에 관한 계약 논의 일정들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무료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이니까 에임드바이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궁금하신 내용들, 사업 일정들은요, 제 영상 더보기란에 LIVE 방송 입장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채팅 주시면 제가 채팅 실시간 확인 후 채팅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이디씨 플랫폼에 대한 시장의 높은 기대감이 주가를 견인하고 있죠. 자, 에임드바이오 이 종목의 경우 실제 환자의 세포부터 실제 임상 데이터 등 자, 이러한 모든 병원 기반의 연구 역량을 바탕으로 이 에이디씨 파이프라인을 개발했기 때문에 자, 글로벌 시장에서 신뢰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 때문에 현재까지도 대규모 기술 이전 계약이 매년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당장 이번 일월 달에도요, 글로벌 기술 이전에 관한 계약 논의 일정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일정 맞추어 호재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면 주가가 기대감에 한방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는 방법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자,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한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가도요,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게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글로벌 계약 논의 일정에 관한 사업 일정 맞추어서 매도하고 수익을 가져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을 이탈하셨던 경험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요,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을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이번 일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글로벌 기술 이전에 관한 계약 논의 일정들 맞춰서 매도하고 수익을 가져가실 건지는 자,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에임드바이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LIVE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에임드바이오 주주고 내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와 함께 당장 이번 일월달로 예정되어 있는 글로벌 기술 이전에 관한 계약 논의 일정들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무료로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것보다도 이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주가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 일정에 맞추어서요, 매도하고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 계좌는요, 저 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바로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열두 개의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열두 개 증권사에서 만든 브이아이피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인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이 브이아이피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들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들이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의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고점이 되면은, 자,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매도가 사업 일정 맞추어서 아셔야 된다는 점이고요. 자, 이런 핵심 자료는 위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에이아이, 로봇, 원전, 양자 컴퓨터 등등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이 뜨고 있는데, 자, 이런 종목들도 제가 다섯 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 한라캐스트, 자, 이 종목의 경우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죠. 자, 이걸 저희가 오천 원부터 매수를 들어갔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최고가 이만 천육백오십 원이죠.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 상승이 끝나지 않았다는 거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팔월 이십구일자로 제가 오천 원 이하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라 매수 이후까지 안내를 드렸었고요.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우리 로킷헬스케어, 자, 이 종목도 수익 엄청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사백팔십 퍼센트까지 최고가가 무려 팔만 칠천 원까지 올라간 종목입니다. 제가 이거 만 오천 원대부터 매수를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현재 팔월 십사일자부터 만 오천 원 이하에서 매수를 들어가신 우리 주주분들은요, 최고 수익률 사백팔십 퍼센트까지를 달성하실 수 있었죠. 자, 다음 종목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주가 현재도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삼만 사천 원부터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제가 LIVE 방송뿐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제가 공부하실 수 있게끔 매도가와 함께 이유까지 함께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많이 보시고 테마주 자료집 통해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근 조선부터 로봇 반도체 에이아이까지 순환매 흐름을 한방에 정리해 놓았으니까요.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여러분들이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종목 실시간 매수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몇 시부터? 공팔 시 삼십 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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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매수하세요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따로 신청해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렇게 안내를 드릴 거고요. 우선 자료집만 받아보고 싶다. 자, 핵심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을 주셔야지만 제가 자료집만 따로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신청하신 분들 앞으로 수익 많이 보시라는 것이고, 대신에 영상들 항상 제가 영상 올라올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 받고 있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핵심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지속적으로 주도 섹터가 순환하고 있는 시장이죠. 따라서 이러한 순환매 섹터 중 아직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막 받기 시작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이번 연말까지 백 퍼센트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최대 오백 퍼센트까지 폭등할 수 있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바로 이 초대형 호재 종목을 신청 주시는 분들 드릴 건데요. 추석이나 설날에 손주들 용돈 줬다고 생각하시고 십만 원만 넣어두셔도 최대 오십만 원 가져가시는 거고요. 천천히 분할 매수만 들어가셔도 오십만 원, 백만 원 그 이상의 수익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이 히든 종목의 경우 저평가가 되어 바닥권을 형성 중이고요. 실적과 매출이 주가의 하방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리턴 대비 리스크가 전혀 없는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도 섹터 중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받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반도체이죠. 삼성과 애플의 계약에 힘입어서 수급 자체가 쏠리고 있는데요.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현재 시장에서 동사는 삼성의 엠엠에이 대상 기업의 일 차 벤더로서 시장의 조성자 외국인과 특히 연기금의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해외 다수 일 티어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자체 백 퍼센트 원천 기술 세계 일 위인 바로 이 동사. 자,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의 특징 자체는 전반적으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등의 외국인 투자은행 중 종목별 그리고 증권사 기관 투자자들의 집중 투자가 들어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이 대량 매집이 잡힌 종목을 제가 정확하게 팔월 사일 날짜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장전 예상급등주 안에서 에이치제이중공업 오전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안내를 드렸고요. 자, 이런 부분들 이미 칠월자 영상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종목으로 소개를 드리면서 박스권을 뚫기 전에 안내가 이미 들어가면서 우리 추적 관찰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에이치제이중공업 그 자리 자체를 보시게 되면 팔월 사일, 팔월 사일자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종가가 어떻게 되죠? 만 칠백 원이 되는 것이고 이천이십오 년 제가 말씀드렸던 팔월 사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까지 one way rolling으로 끝까지 들어올리는데 한 달 조금 넘는 구간에서 자, 어떻게 되죠? 삼만 사천오십 원까지 자, 삼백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다는 거죠. 최단 기간에 최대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 계좌를 완전히 확 바꿔줄 수 있는 모멘텀이 바로 붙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면은 앞서 설명드렸겠지만 분명하게도 시장 조성자들의 매집 자체가 완성이 되어 있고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자, 바로 이 one way rolling의 파동 자체가 가능하다라고 할 것인데, 자, 이 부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제이중공업 바닥권에서부터 시작된 이 매집의 완료, 결국은 주포가 외국인이고 거기에 이제 연기금이 강력하게 물량 매집을 끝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키움증권 영문 기준으로 팔월 사일자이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이상의 신호탄을 쌓고 그 앞전에 일 분기 이상 천 주 단위로 물량을 매집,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까지 마스가와 엠알오 클러스터 구축 관련해서 최대 호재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미리부터 물량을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매집 자체가 충분하게 완료된 이 해당 동사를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 종목의 경우 전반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엄청난 주가 바닥권으로 빠져내려왔고 최대 매물대 자체를 얼마 전에 대량 매집이 들어오면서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자체를 죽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봉상에서는 얼마 있으면 이제 폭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반적으로 대량 매집 자체가 지속적으로 쌓아오면서 윗단 자체가 지금 매물대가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최단 기간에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백 퍼센트 이상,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최대 삼백 퍼센트 이상의 추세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대 호재 자체를 품고 외국인이 미리부터 들어와 있는 엄청난 대량 매집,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거기에 연기금의 대량 매집까지 확보가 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해당 히든 종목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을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문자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 수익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